안녕하세요, 여러분. 저 드디어 오늘 책을 받았습니다. 그럼 오늘 언박싱 비디오 보여드릴게요. 벌써 책을 이 쇄를 찍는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저는 이제야 받았어요. 오, 저는 뭔가 되게 클 줄 알았는데 들고 다니기 좋은 크기인 것 같아요. 이렇게 스프링 제본으로 되어 있고요. 총 세 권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크기는 생각보다 그렇게 크지 않아요. 가방에 쏙 잘 들어갈 수 있는 그런 크기입니다. 그럼 한번 뜯어보도록 할게요. 짜잔! 부록, 한글 라틴 타입 디자인, 글립스 매뉴얼. 이렇게 들고 다니면서 보시기 편하게 하려고 너무 무거우면은 잘 안 들고 다니게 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나눠서 제본을 해주신 것 같습니다. 또 이렇게 스프링으로 한 이유는 이게 아무래도 매뉴얼이다 보니까 이렇게 쫙쫙 펴지고 이렇게 보기 편하게 독자의 편의를 위해서 이렇게 스프링 제본으로 해주신 것 같습니다. 그러면 한 권씩 한번 프리뷰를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이제 뭐 글립스를 직접 작업에 활용하시는 작가님들 작업이 여기 이렇게 실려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작은 인터뷰도 같이 적혀 있어요. 뭐 글립스에서 유용한 기능이라던가 글립스를 사용하게 된 계기라던가 그런 것들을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요게 부록입니다. 글립스 타입 디자인 책은 이제 글립스 기능뿐만 아니라, 어, 한글이랑 라틴 타입 디자인에 관련한 기본 지식도 습득할 수 있도록, 어, 이론을 살짝 넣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한글이랑 라틴 파트로 나뉘는데요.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도 기초부터 배우실 수 있습니다. 뭐 이런 명칭이라던가 뭐 아이디어 스케치 단계부터 뭐 한글의 구조, 카테고리를 어떻게 나누는지, 뭐 크기 보정을 하는 방법, 그래서 스케치 단계부터 저희가 예시 그림을 많이 넣었어요.
그리고 그 스케치를 이제 직접 글립스를 사용해서 이렇게 응용을 해보는 것까지 이렇게 그 부분 부분마다 텍스트랑 이미지랑 이렇게 같이 보실 수 있도록 이렇게 친절하게 설명을 했습니다. 다음은 이제 라틴 부분도 저희가 기초적으로, 어, 초보자분들을 위해서 어떻게 접근을 하고 그 작업 과정은 어떻게 하는, 저희가 어떻게 하는지, 그리고 글립스에서는 어떻게 그리는지 이런 것들을 담았습니다. 그래서 맨 처음 책을 사셨을 때 이걸 제일 먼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실전으로 작업하실 때 이 책을 꺼내 보시면 됩니다. 책은 글립스 매뉴얼인데요. 글립스에서 나온, 어, 튜토리얼이, 매뉴얼이 있는데 그게 양이 굉장히 많고 또 영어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자주 쓰는 기능 위주로 그래도 거의 대부분의 기능을 커버한 것 같긴 해요. 그래서, 그래서 뭐 이런 화면을 열었을 때, 어, 어, 화면을 열었을 때, 어, 어떻게 이 부분은 어, 어떤 건지 이런 설명 같은 것도 적혀 있고, 어, 색깔, 글리프 색깔 설정은 어떻게 하는지, 또 그리는 방법, 선을 그리는 방법이라던가 이렇게 저희가 최대한 예시를 많이 넣어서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작업하시다가 이렇게 어, 한글 조합에 대해서 찾아볼까? 그러면 여기에 이제 저희가 이제 노은유 디자이너와 제가, 어, 같이 의논해서, 어, 표준으로 어떻게 그 조합 규칙을 짜면 좋을지 예시로 이렇게 담아봤는데요. 이것도 이제 참고하셔서 직접 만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끝에는 이제 그 요즘에 화제가 되고 있는 variable 폰트 만드는 법까지 간단하게 실어봤습니다. 그래서 예시를 따라 하시면서 하시면 어느 순간 이제 아, 이제 책 없이 혼자 할 수도 있겠다 이런 순간이 올 거라고 생각됩니다.
어떻게 보셨나요? 책 예쁘게 나온 것 같죠? 이 책은, 어, 워크룸의 유현선 디자이너가 만들어 디자인해 주셨습니다. 어, 어, 책을 적으면서 노은유 디자이너랑 같이, 음, 저희가 처음 배웠을 때 이렇게 책이 친절하게 나와져 있었으면 정말 편했을 텐데 하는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최대한, 음, 배우기 쉽게, 어, 이해하기 쉽게, 어, 이 책을 만들었습니다. 음, 제가 어제 인스타그램에서, 어, 유튜브 채널 만들었으니까 와주세요 이렇게 올렸었는데요. 어, 많은 분들이 오셔가지고 구독도 해주시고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해서, 어, 정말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음, 앞으로는, 어, 이 채널에 도움이 되는 영상들을 많이 올리도록 할게요. 이 글립스 관련된, 어, 팁이라던가, 음, 타입 디자인 할 때 도움이 되는 것들, 그런 것들 위주로 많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안 해주신 분이 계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laughs> 그리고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